안녕하세요. 젬스톤티비입니다. 오늘 영상은 힐스테이트리슈빌강일 특별공급 결과입니다. 특별공급 접수는 십이월 이십팔일날 진행이 됐습니다. 고덕강일 이 지구 오 블럭에 위치했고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일 제곱미터 총 팔백구 가구로 구성됐고요. 분양권 전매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팔 년, 그리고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십 년 동안 규제지역 내에서는 재당첨 금지에 걸립니다. 오늘 진행한 특별공급에서는 이백구십육 가구 모집에 무려 이만 삼백이 명이 접수하면서 평균 경쟁률 육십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. 특공 유형별로는 다자녀가 칠십구 가구 모집에 천구십팔 명이 접수해서 십사 대 일로 마감됐고, 신혼부부가 백십일 가구 모집에 칠천칠백이십칠 명이 접수해서 칠십 대 일 기록했습니다. 또 생애 최초는 팔십이 가구 모집에 무려 만 육백이십구 명이 몰리면서 가장 높은 백삼십 대 일 기록했고요. 노부모 부양도 스물네 가구 모집에 팔백사십팔 명이 접수해서 삼십오 대 일로 마감됐습니다. 다음으로는 주택 타입별 경쟁률입니다. 정리된 표 보시면 팔십사 에이형, 그리고 공급 세대수, 특별공급 유형별로 당해 지역 접수 현황, 그리고 수도권 지역 접수 현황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총 서른세 가구가 공급된 팔십사 씨형에서는 신혼부부 열한 가구 모집에 서울 지역 거주자 삼백십 명이 접수했고요. 수도권에서는 백육십오 건 들어왔습니다. 또 생애 최초에서도 여덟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삼백칠십사 명, 수도권 이백삼십 건 들어왔고요. 다음으로 일곱 가구를 공급한 팔십사 이형에서는 다자녀 가구 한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일곱 명, 수도권 두 가구 접수했고, 생애 최초 역시 두 가구 모집에 서울 지역 백사십일 명, 수도권 칠십육 건 접수됐습니다. 그리고 백이 가구를 모집한 팔십사 제이형에서는 신혼부부 삼십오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이천백삼십사 명, 수도권 천이백오십육 건 접수됐고, 생애 최초도 스물여섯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이천구백십구 명, 수도권 전체 천구백칠십일 명 접수했습니다. 다음으로는 중대형인 전용면적 백일 타입입니다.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. 다섯 가구를 모집한 백일 비 타입에서는 다자녀 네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열일곱 명, 수도권 스물한 명 접수했고, 노부모 부양도 한 가구 모집에 당해 지역 스물한 건, 수도권 전체 열 건 접수됐습니다. 힐스테이트리슈빌강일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십이월 이십구일날 진행이 됩니다. 전용면적 팔 호 이하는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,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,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. 추첨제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합니다. 또 나머지 물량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.
오늘 특별공급에 진행하신 분들은 내일 일반 공급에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. 특공이랑 일반에 서로 다른 주택형으로 신청해도 됩니다. 만약에 특공이랑 일반 둘 다 당첨되면 특별공급 동호수만 인정하고 일반 공급은 무효가 됩니다. 이상으로 힐스테이트리슈빌강일 특별공급 결과 말씀드렸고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